해남으로 내려가던 길이었다. 창밖의 풍경은 한결같았지만 마음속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다. 2024년이 시작되자마자 나는 두 가지 목표를 품었다. 시험 합격과 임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모든 사적인 관계를 끊고 모임도 수다도 여유도 내려놓았다. 오직 공부와 배우자에게만 집중하며 하루하루를 간절히 살아냈다. 어쩌면 모든 것을 걸면 무언가 이룰 수 있으리라 믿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임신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고 시험 결과는 낙방이었다. 삶이 공허해졌다. 누르고 눌러왔던 감정이 배우자의 대학 근처를 지날 때마다 문득 터져나왔다. 서럽게 오열을 했다. 슬픔과 외로움이 겹겹이 밀려왔다. 그 순간 스스로에게 물었다. 30 중반의 나는 훗날 이 하루를 어떤 감정으로 기억할까? 그 질문은 내 슬픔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문득 2023년이 떠올랐다. 사람들은 그 해를 두고 뱀이 토끼를 잡지 못해 분노가 가득한 해라 했다. 나에겐 그 말이 이상하게도 정확했다. 사고, 수술, 돈, 건강, 인간관계 모든 것이 어긋났고 나는 조금씩 소진되어 갔다. 그래서였을까? 어떻게든 삶을 붙잡고 싶어서 연극단에 들어갔다. 연극은 내게 낯설고 새로운 세계였다.
설렘도 잠시 곧 지쳐갔다. 낯선 사람들과의 관계, 퇴근 후에도 이어지는 연습. 한 달쯤 되었을 무렵 나는 혼자 계산기를 두드렸다. 이 모임, 나에게 남는 게 뭘까? 차라리 회비로 조용히 술이나 사서 혼자 쉬는 편이 낫지 않을까? 그만두려 했다. 하지만 회비는 환불이 안 된다는 말에 마음을 고쳐먹었다. 어차피 할 거라면 최선을 다해보자. 일주일에 두 번씩 연습했고 공연까지 총 석 달. 그리고 마지막 뒤풀이. 끝이라는 시원함이 밀려올 줄 알았는데 왠지 모를 공허함이 가슴을 적셨다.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쉽다. 그 감정이 날 다시 움직이게 했다. 다른 극단에도 참여했고 2023년의 끝자락까지 연극으로 채워갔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2024년 해남으로 내려가는 길, 그날 내가 흘린 눈물의 의미는 분명했다. 빠르게 시들어가는 체력과 외모, 빠르게 늘어가는 나이, 조금이라도 젊었고 찬란했을 이 시기에 무엇 하나 추억으로 남길 장면조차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견딜 수 없이 슬펐다. 설령 언젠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다 해도 2024년에 나는 공허했고 마치 빈 페이지처럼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다. 외롭고 지치는 날이면 자꾸만 2023년의 연극이 떠오른다는 것을. 그보다 앞선 2022년, 2021년의 밴드 활동도 마찬가지였다. 그 시절은 지금은 나에게 마치 오래된 사진처럼 따뜻한 기억이었다. 나에게 모임이란 인맥을 만드는 수단이었다. 그러나 모임에서의 관계는 생각만큼 깊어지지 않았고 진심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말들 속에서 상처받기 싫었다. 그래서 모임을 피했고 애써 무관심한 척했다.
어차피 금방 흩어질 인연이라면 마음을 들이지 말자. 하지만 시간이 흘러 깨달았다. 그 인연들이 오래가지 않았더라도 그때 웃고 울었던 순간들은 여전히 내 삶 어딘가에서 따뜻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2023년의 연극은 결국 인맥이 아닌 기억을 남겼다. 공연 전날의 떨림, 막 공연 후의 웃음과 허탈함, 그 기억들은 지금도 나를 조용히 웃게 만든다. 마치 비타민을 한 알 삼킨 것처럼. 그 시간들은 직접 겪을 땐 너무 힘들었지만 지나고 나니 내 인생에 고요히 스며든 추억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약 그때 평소처럼 퇴근하고 넷플릭스를 보며 게임만 했더라면 나는 2023년을 무엇으로 기억하고 있었을까? 사람은 결국 계속 함께할 인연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순간 함께 웃고 울었던 기억을 남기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 인연이 이어지지 않아도 괜찮다. 잠시라도 함께 살아낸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은 조금 더 따뜻해진다. 그리고 우리는 나이를 먹어갈수록 그런 기억들을 조용히 꺼내보며 살아가는 존재이다. 지금 이 시간이 아무리 고되고 버겁더라도 훗날 그것을 추억할 수 있다면 삶은 충분히 아름답다. 꼭 모임이 아니어도 괜찮다. 나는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을 그리워하지만 또 너무 가까워지면 숨이 막혀 고요함을 그리워한다. 모순 같지만 그게 나다. 그래서 이제는 안다. 추억은 꼭 누군가와 함께여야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혼자 걷는 길에도 계절은 피고 낯선 도시의 바람도 내 안의 공백을 다정히 채워줄 수 있다. 누구와의 인연이 아니더라도 나 자신과 마주한 순간들로도 충분히 따뜻한 추억이 될 수 있다.
마지막 공연 뒤풀이 자리에서 모임장이 말했다. 훗날 돌아봤을 때 뜨거웠던 우리들의 여름을 기억하라. 그 말이 오글거린다고 생각했던 나는 이제야 그 의미를 알겠다. 그 여름은 지나갔지만 기억은 지금도 내 안에서 따뜻하게 살아있다. 그리고 나는 안다. 사람은 결국 추억을 만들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